화목 난로를 한번 리뷰를 해드리려고요. 저희가 설계부터 시작해서 개발을 해서 판매를 하는 건데, 하향식 난로이면서 FF 방식이에요. 연통이 두 개가 있는데 우측에 있는 요 연통은 외부에서 공기를 흡입하는 연통이에요. 외부에 있는 공기를 빨아들여 가지고 연소를 시키고 다시 왼쪽에 있는 연통에서 배출이 됩니다. 이렇게 직접적으로 흡입해서 들어와서 연소가 돼서 이제 나가게 되면은 실내 공기를 안 뺏겨요. 저희는 연기가 전혀 안 납니다. 하루 종일 이 실내에 연기 냄새가 단 1도 안 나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등갈비, 삼겹살 여기다 다 구워 먹어요. 어쩔 때는 여기다 저희는 생선을 굽니다. 고등어 같은 거. 400에서 450도 이하로만 불을 떼신다 그러면 수명이 이 난로 같은 경우는 한 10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잘 타죠. 지금 총 불 핀 지가 이제 3분? 근데 소리가 불 빨려 들어간 소리 이렇게 나요 지금. 나무도 0.7루멘만 가지면 하루에 16시간 3, 4일을 떼고, 판매가는 300만 원입니다. 300만 원. 일단은 저희는 재고가 지금 현재 4대밖에 없고요. 요 4대만 팔고 나면 이제 앞으로는 이거 제작 안 할 겁니다.